안녕하세요, 스트릿보이입니다. 이번엔 엘에이 클리퍼스의 카와이 레너드 선수의 첫 시그니처 뉴발란스 오엠엔 원에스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사실 그의 신발은 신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죠. 원래 조단 브랜드 소속이었던 카와이 레너드는 비록 시그니처는 없었지만 그의 신체 특징인 이 커다란 손을 따서 어, 굉장히 멋진 로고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로고의 반응도 좋았고 카와이의 플레이도 점차 스퍼스의 중심이 되어갔기 때문에 많은 팬들은 그의 시그니처가 나오길 원했지만 조단 브랜드에서는 결국 시그니처는 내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 초에 계약 연장을 하지 않은 채 이것저것 신고 나오는 카와이가 눈에 띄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과연 그가 어디로 갈까 궁금했지만 그는 꽤 오랫동안 에프에이 상태로 남았었습니다. 그러더니 돌연 생각지도 못하게 스퍼스를 떠나서 토론토로 이적했고요. 더구나 신발도 뜬금없다고 느낄 정도로 뉴발란스와 계약을 했습니다. 왜 뜬금없었냐면은 당시에 뉴발란스와 농구는 사실 거리가 꽤 먼 편이었죠. 대부분의 온라인 반응도 뉴발란스? 뉴발란스가 농구화를 만들어? 이런 분위기였는데요. 사실 뉴발란스에서도 팔십 년대에는 농구화가 있었고요. 근래에는 샌안토니오의 맷 보너 선수가 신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슬램덩크의 해남 고민구 선수도 뉴발란스에 N이 들어간 농구화를 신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다이나믹하던 드라마는 잘 아시다시피 토론토에서의 우승과 파이널 엠브이피로 마무리 지으면서 그의 시그니처 오엠엔 원에스도 사람들의 관심을 엄청 받았었죠. 아, 서론이 굉장히 길었는데요. 이제 국내에도 발매하는 뉴발란스 오엠엔 원에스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박스는 이렇게 이 붉은색에 이 상단에 뉴발란스의 로고만 들어간 일반적인 박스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뉴발란스에서 이 최근 나온 첫 시그니처 농구화라서 박스 디자인이 어떨까 좀 궁금했는데 이렇게 좀 심플하게 나온 거는 좀 아쉽더군요. 아, 이 상자를 열어보면 여기는 Fearlessly Independent 라고 쓰여져 있고요. 어, 그럼 신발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뉴발란스 오엠엔 원에스의 모습입니다. 아, 국내에 발매한 컬러는 바로 비에이치엠 컬러입니다. 이 신발이 좀 독특한 이유는 바로 요 shoe lacing 시스템 때문이죠. 여기에 신발끈 구멍을 어퍼 안쪽에 부착된 인조가죽을 요렇게 접어가지고 바깥으로 내놓은 다음에 이 구멍을 뚫어가지고 굉장히 입체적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게 참 독특하면서 신선하네요. 더군다나 색상도 안팎이 짝짝인데요. 이 안쪽은 금색이고요. 이 바깥쪽은 남색입니다. 이렇게 해서 신발끈 구멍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 midsole의 하단부에서 올라오는 스트랩을 발 중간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 스트랩 가운데에는 요 한쪽에는 이렇게 Inspire라고 쓰여져 있고요. 다른 쪽에는 드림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비에이치엠 컬러의 특별한 레터링이죠. 이 어퍼는 전체적으로 이제 engineered mesh 같은 바탕으로 되어 있고요. 이 위에 박음질 같이 이런 무늬들을 잔뜩 넣었는데요. 뉴발란스에서는 fit weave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요 신발 모양을 만들어주는 간단한 이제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얼핏 보면 이게 설포 분리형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 안쪽에 이렇게 한 조각의 이너가, 발을 덮는 이너가 안쪽에 이렇게 있고요. 이 바깥에 이 fit weave가 한 커플 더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에 설포의 끝에는 스웨이드로 만든 pull tab에 오엠엔 원에스를 써놓았고요. 아, 그리고 이 이름 오엠엔 원에스는 올라운드 플레이어인 레너드를 위해서 모못의 모든 것을 의미하는 라틴어 omni에서 따온 명칭이라고 하네요. 제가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신어봤는데요. 설포 일체형답게 신기가 아주 쉽진 않았고요. 신발끈은 살짝 여유있게 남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코트에서 한두 번 정도 신어봤는데요. 발 앞부터 뒤까지 전체적으로 꽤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칼발이신 분들은 아마 무조건 오 밀리미터 다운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좀 개인적으로 놀라웠던 거는 이 만져만 봤을 때는 좀 어퍼가 견고한 줄 알았는데 신어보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어퍼가 별 저항 없이 꽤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이 발목 부분에는 마치 스트랩이 있는 것처럼 발목을 따라서 이 가죽 소재를 한번 덧대어 놓았고요. 여기에는 각각 금색과 이제 건발에 뉴발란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이 뒤꿈치에 굉장히 큰 힐 카운터가 내장되어 있고요. 만져보시면 여기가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리고 이 뒤꿈치 구조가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뉴발란스에서 혹시 이 구조를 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렇게 midsole이 옆으로 넓게 퍼져나옴과 동시에 outrigger 구조로 한 번 더 튀어나와 있습니다. 뒤꿈치 쪽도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midsole의 지지는 무척 안심이 되는 편입니다.
쿠션은 뉴발란스의 폼 쿠션인 퓨얼 세리스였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신어본 바로는 일단 충격 흡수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자세한 건 좀 더 신어보고 착화 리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outsole은 클리어 솔에 다방향성의 헤링본 패턴이 쓰였는데요. 발 중간에는 이제 크게 뉴발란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접지도 지금까지는 꽤 훌륭한데요. 이도 좀 더 신어보고 착화 리뷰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신발 무게는 약 사백삼십오 그램입니다. 이 뉴발란스 오엠엔 원에스는 국내 정발 가격 십육만 구천 원이고요. 이월 이십이일 뉴발란스 홍대 그리고 강남점 그리고 온라인 스토어에서 의류와 함께 발매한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착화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